프롤로그. 보이지 않는 설계도. 밤하늘을 올려다보면 수없이 많은 별들이 반짝인다. 어린 시절 나는 그 별빛이 어디서 오는지 몰랐지만 이상하게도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그 반짝임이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는 듯한 기분이 들곤 했다. 시간이 흘러 물리학자가 되었고 별빛을 만든 입자들과 그 움직임을 연구하게 되었지만 그때 느꼈던 막연한 감정은 여전히 내 안에 남아있다. 별빛을 만든 건 결국 원자, 그보다 작은 쿼크, 그보다 더 깊은 무엇. 우리는 그 조각조각을 연구실에서 거대한 가속기에서 충돌시켜보며 그 세계의 법칙을 조금씩 밝혀왔다. 입자들이 충돌하고 사라지고 다시 나타나는 찰나의 순간 그 안에서 우주는 자신만의 언어로 무언가를 말하고 있었다. 그 중에서도 하나 유난히 말이 없던 입자가 있었다. 이름은 F980. 참 밋밋한 이름 아닌가 싶지만 이 작은 입자는 반세기 넘게 물리학자들을 헷갈리게 해왔다. 두 개의 쿼크로 된 보통 입자인가 싶으면 어느새 네 개의 쿼크가 얽힌 사중 쿼크라는 말이 나오고 때론 입자 분자라는 독특한 해석도 붙었다. 그렇게 F980는 수많은 이론 사이를 떠돌며 자신의 진짜 모습을 말하지 않은 채 조용히 살아왔다. 그러던 어느 날 CMS라는 이름의 거대한 검출기가 그것의 흐름을 포착했다. 수억 번의 양성자납 충돌, 수천만 개의 입자 속도와 각도를 분석하고 나서야 우리는 그 작은 입자가 어떤 방식으로 움직이는지, 다른 입자들과 어떻게 어울리는지를 알아낼 수 있었다. 마치 오래된 연극의 무대 뒤에서 주인공이 무심한 표정으로 춤을 추고 있던 것을 뒤늦게 발견한 기분이었다. 그리고 우리는 알게 되었다. 이 입자 생각보다 평범했다. 네 개의 쿼크가 얽힌 기묘한 구조가 아니라 단순한 두 개의 쿼크로 이루어진 보통의 메손 메이잔이었다는 사실을. 그런데 그 순간부터 나는 오히려 더 궁금해졌다. 왜 이토록 단순한 진실이 이렇게 오랫동안 감춰졌을까? 아니, 혹시 우리가 그동안 놓치고 있던 무언가가 흐름의 패턴 사이에 숨어 있었던 건 아닐까? 그 질문은 나를 새로운 이론으로 이끌었다. IG-RUEQFT. 조금 낯설고 길지만 이 이름 뒤에는 매우 직관적인 생각이 담겨 있다. 우주는 정보를 따라 움직인다. 입자의 위치, 운동량, 얽힘, 그리고 그로 인한 엔트로피, 이 모든 것이 일종의 정보 흐름으로 설명될 수 있다면, 그 흐름이 공간을 휘게 하고 힘을 만들고 입자의 질량을 정한다면, 이 영상은 바로 그 이야기를 풀어가려 한다. 우리는 F980이라는 작은 입자의 정체를 밝히면서 단순한 결론에 도달했지만 동시에 새로운 문을 열었다. 지금껏 보지 못한 흐름, 아직 이름 붙이지 못한 법칙, 아직 검출기에 흔적을 남기지 않은 설계도. 이 영상은 그 보이지 않는 설계도를 함께 따라가 보자는 초대장이다. 과학자와 비과학자, 어린 시절 별을 올려다본 당신과 지금 이 비디오북을 펼쳐 든 당신에게 우주가 정보를 흘린다면 우리는 그 물줄기를 따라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 이제 그 첫 장을 넘겨보자. 1장 아주 쉬운 표준 모형 여행, 우주의 블록 장난감.
오래전 어느 겨울밤 나는 어린아이와 함께 거실 바닥에 앉아 블록을 맞추고 있었다. 아이는 붉은 블록 하나, 파란 블록 둘, 노란 블록을 얹더니 이건 우주선 이라며 들고 날았다. 나는 웃으면서 속으로 생각했다. 그래, 결국 우주도 이런 식이었지. 우주의 모든 것은 아주 작은 조각들로 만들어져 있다. 이 조각들은 우리가 일상에서 볼 수 있는 나무, 물, 공기, 별빛까지 모든 것을 구성한다. 과학자들은 이 조각들을 기본 입자라고 부른다. 마치 블록 장난감처럼 이 기본 입자들을 어떻게 조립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물질과 성질이 나타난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기본 입자는 그다지 많지 않다. 전자, 쿼크, 중성미자. 이 정도면 아이 이름 외우는 것보다 쉬운 수준이다. 하지만 이 단순한 조합으로 우주는 별을 만들고 나를 만들고 당신을 만들었다. 가장 중요한 블록은 바로 쿼크다. 쿼크는 바리온이나 메손 같은 입자들의 재료다. 예를 들어 우리가 잘 아는 양성자와 중성자는 쿼크 3개가 붙어서 만들어진 것이다. 쿼크는 6가지 맛 flavor에 있고 이름도 귀엽다. 위업, 아래다운, 기묘 strange, 맵시참, 파닥 bottom, 꼭대기 top. 듣기만 해도 마치 과일 사탕처럼 느껴지지 않는가? 쿼크는 절대로 혼자 다니지 않는다. 자연은 그런 쿼크를 가두어 놓는다. 이걸 우리는 색가둠 color confinement라고 부른다. 이름만 보면 미술 수업 같지만 실제로는 색깔 컬러이란 용어가 쿼크의 일종의 전하를 설명하기 위해 차용된 것이다. 붉은 쿼크, 푸른 쿼크, 초록 쿼크가 조화를 이루어야만 바깥으로 모습을 드러낼 수 있다. 자연은 참 까다롭다. 이 쿼크들을 붙이는 접착제 역할을 하는 게 바로 힘의 전달자들이다. 전자기력을 전달하는 광자빛, 약한 상호작용을 전하는 WG 보손, 강한 핵력을 주는 글루온 GLUON. 이들 역시 기본 입자다. 글루온은 말 그대로 접착제 글루라는 뜻인데 쿼크들을 껴안고 있는 이 끈적끈적한 친구 덕분에 우리는 원자핵이 무너지지 않고 존재할 수 있는 것이다. 모든 이 기본 입자들과 힘의 전달자들을 한꺼번에 담은 이론이 바로 표준 모형 스탠다드 모델이다. 표준 모형은 지금까지 실험으로 관측된 거의 모든 미시 세계의 법칙을 설명해주는 강력한 도구다. 아직은 현대물리학의 가장 위대한 설계도다. 하지만 이 위대한 설계도에도 빈칸이 있다. 예를 들면 중력은 설명하지 못한다. 어둠의 물질과 에너지도 포함되어 있지 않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관심을 갖고 있는 이상한 입자들, 예컨대 F982 어떤 조합으로 만들어졌는지를 알려주지도 않는다. 마치 아이의 블록 상자에 기본 조각들이 부족한 것처럼 과학자들은 혹시 우리가 모르는 새로운 블록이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의심을 품기 시작했다. 새로운 입자? 아니면 새로운 힘?
혹은 정보 그 자체가 블록일 수도 있다면? 이 영상은 그 의심의 끝을 따라간 여정이다. 우주선 모양의 블록을 들고 달리던 아이처럼 우리도 이 기본 조각들을 다시 들여다보며 보이지 않던 설계도를 찾아 떠나보자. 2장 아주 쉬운 표준 모형 여행 입자들의 세계를 걷는 산책. 기본 입자들 쿼크 렙톤과 힘의 전령 게이지 보손. 아침에 눈을 뜨고 물 한 잔을 마신다. 유리컵, 물, 공기, 내 손가락 이 모든 것들은 놀랍게도 단 몇 가지의 기본 입자들로 이루어져 있다. 그 입자들엔 두 가지 큰 종류가 있다. 하나는 쿼크, 하나는 렙톤. 쿼크는 자연계에서 양성자나 중성자 같은 무거운 입자들의 재료다. 이들은 셋이서 팀을 이루는 걸 좋아한다. 마치 삼총사처럼. 렙톤 중에서 가장 유명한 친구는 전자다. 우리 몸을 지나가는 전류를 만드는 주인공이기도 하고 모든 원자 껍질을 돌며 세상의 구조를 만들어가는 입자다. 그리고 또 있다. 이들이 움직이고 상호작용하는 방식, 즉 서로를 어떻게 밀고 당기는지를 결정하는 힘의 전령들, 이른바 게이지 보손들이다. 예를 들어 전자기력에는 광자빛이, 약한 핵력에는 WG 보손이, 강한 핵력에는 글루온이 등장한다. 이 친구들은 마치 편지 배달부처럼 서로 떨어진 입자들 사이에 힘을 전달한다. 우주의 무대는 이렇게 단순한 배우들로 이루어졌지만 그들의 관계는 무척이나 복잡하다. 똑같은 입자라도 어떤 환경에 놓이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역할을 하기도 한다. 배우 한 명이 상황에 따라 왕이 되기도 하고 하인이 되기도 하는 것처럼. 색가둠 color confinement, 왜 자유 쿼크는 보이지 않을까? 그런데 이상한 점이 있다. 쿼크는 기본 입자라고 했는데 한 번도 단독으로 관측된 적이 없다. 과학자들은 가속기를 돌려 양성자를 때려 부수면 쿼크가 튀어나올 줄 알았다. 하지만 쿼크는 절대 혼자 나오지 않는다. 오히려 때리면 더 많은 입자들이 만들어지며 도망치듯 흩어진다. 이걸 우리는 색가둠 color confinement이라고 부른다. 쿼크는 색이라는 전하를 갖고 있어서 세 개의 서로 다른 색이 조합되어야만 세상의 모습을 드러낼 수 있다. 물론 이 색은 진짜 색이 아니라 물리학적인 상징일 뿐이다. 마치 너무 강하게 잡아당기면 고무줄이 끊어지듯 쿼크를 떼어내려 하면 오히려 새로운 입자가 생겨나 버린다. 자유로운 쿼크는 존재하지 않는다. 그것은 자연의 법칙이다. 메손과 바리온 조립식 우주. 쿼크들은 서로 어울리기를 좋아한다. 두 개가 붙으면 메손, 세 개가 모이면 바리온이 된다. 우리가 잘 아는 양성자와 중성자는 바리온이다. 반면 파이 중간자나 K 중간자는 메손이다. 이 구조를 보고 있으면 마치 블록놀이 같다. 색깔과 순서를 맞추면 특정한 형태가 만들어지고 그 조합에 따라 전하, 질량, 수명까지 달라진다. 우주는 이 단순한 조립 원칙을 가지고 원자, 분자, 생명까지 만들었다. 정말로 이보다 더 간결하면서도 풍부한 조합이 또 있을까? 이상한 강입자 exotics는 무엇이 다른가? 하지만 블록을 가지고 놀다 보면 가끔 이상한 구조물이 생긴다. 이건 4개가 붙었는데 왜 무너지지 않지?
물리학자들도 비슷한 걸 발견했다. 바로 이상한 강입자 exotic hadron. 두 개가 아닌 네 개의 쿼크로 이루어진 사중 쿼크, 세 개도 아닌 다섯 개로 구성된 오중 쿼크, 혹은 쿼크와 글루온이 혼합된 하이브리드 입자들. 이런 입자들은 표준적인 조립 규칙에서 벗어나 있다. 그래서 이상한 exotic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지만 그 존재는 점점 더 현실이 되어가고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바로 F980이라는 오래된 퍼즐 조각이 있었다. 이 조각은 메손인지 사중쿼크인지 분자인지 애매하다. 수십 년 동안 정확한 조립 방식이 밝혀지지 않았기에 물리학자들은 지금도 이 입자를 향해 수많은 충돌을 반복하고 있다. 혹시 이 이상한 입자들 속에 우주가 정보를 다루는 완전히 새로운 방식이 숨어 있는 건 아닐까? 다음 장에서는 그 비밀을 찾아 나선 충돌 실험과 흐름 플로우 이야기로 여러분을 안내할 것이다. 거대한 현미경 아래서 우주는 아주 작은 입자들을 통해 아주 큰 진실을 들려준다. 3장 거대한 현미경 충돌 실험과 흐름 플로우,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법. LHC와 CMS, ATLAS, ALIC, LHCB 무엇이 다른가? 깊은 땅속 프랑스와 스위스 국경을 가로지르는 거대한 원형 터널 속에선 상상도 못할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 이곳은 LHC, 즉 대형 강입자 충돌기 Large hadron Collider, 지구에서 가장 큰 과학 장비이자 인류가 만든 가장 정밀한 현미경이다. 이 거대한 링 안에서 양성자들이 시속 99.9999991%의 빛의 속도로 서로를 향해 달려간다. 그리고 정면 충돌. 그 순간 마치 별이 태어나던 우주의 새벽처럼 엄청난 에너지의 불꽃이 튄다. 하지만 이 충돌만큼이나 흥미로운 건 그걸 지켜보는 실험 장치들이다. ATLAS와 CMS, 우주의 모든 비밀을 파헤치겠다는 대형 탐정들. 힉스 입자의 발견도 이 둘이 손잡고 해낸 성과다. ALIC 이름은 귀엽지만 하는 일은 뜨겁다. 바로 쿼크 글루온 플라즈마, 즉 빅뱅 이후 0.000001초의 세계를 연구한다. LHCb 작고 예민한 차이를 포착하는 전문가. 입자와 반입자의 비대칭을 쫓는 섬세한 탐색자다. 그들은 서로 다른 각도에서 서로 다른 물음을 품고 입자들의 세계를 바라본다. 충돌 후 탄생하는 집단 흐름 B 물처럼 흐르는 쿼크 글루온 플라즈마. 충돌 이후 입자들은 사방으로 흩어진다. 그런데 그건 단순한 폭발이 아니다. 입자들이 함께 흐르기 시작한다. 마치 한 줄기 강물처럼 어느 방향으로 더 많이, 더 빠르게 쏟아져 나오는 것이다. 이를 우리는 집단 흐름 collective flow라고 부른다. 특히 입자들이 특정한 각도 방향으로 얼마나 편향되어 나오는지를 측정한 값이 바로 B, B, B 같은 흐름 계수들이다.
이 흐름들은 단지 입자의 방향일 뿐이지만 그 속엔 우주의 미시적 성질이 숨겨져 있다. 이 흐름을 통해 우리는 충돌 직후 잠깐 존재했던 플라즈마 상태 쿼크와 글루온이 자유롭게 움직이던 태초의 물질을 다시 구성해 볼 수 있다. 그것은 단지 실험이 아니라 우주가 어떻게 식어가며 형태를 만들기 시작했는지를 거꾸로 추적하는 시간 여행이기도 하다. NCQ, Number of Constituent Quarks 구성 쿼크 수 스케일링 직관 NS로 나누면 닮아진다. 이 흐름은 입자의 종류마다 다르게 나타난다. 가벼운 입자와 무거운 입자, 메손과 바리온, 이들 모두가 각자의 비곡선을 갖고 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 과학자들이 흐름의 크기비를 그 입자를 구성하는 쿼크 수 NQ로 나눠봤더니 서로 다른 입자들의 곡선이 하나의 공통된 곡선 위에 올라탔다. 즉, 파이 NQ2, KNQ2, 람다 NQ3, 오메가 NQ3 이런 입자들이 VNQ, BSK, TNQ라는 새로운 좌표계에선 마치 서로 복사된 듯한 곡선을 그리며 겹쳐졌다. 이걸 우리는 NCQ Number of Constituent Quarks Scaling이라고 부른다. 이 스케일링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다. 입자들이 쿼크 상태에서 이미 흐름을 갖고 있었고 그 쿼크들이 나중에 모여서 입자를 만든다는 뜻이다. 즉, 흐름은 쿼크의 흐름이고 입자는 그 합성물일 뿐이라는 가설에 힘이 실린 것이다. 공결합 coalescence 모델. 같은 속도로 달리면 뭉친다. 이쯤에서 한 가지 비유를 해보자. 당신이 도시락을 싸는데 같은 속도로 걷는 두 사람이 마주 오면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누고 함께 걸으며 친구가 된다. 쿼크도 비슷하다. 비슷한 속도와 방향으로 움직이는 쿼크들은 서로 근처에 있을 확률이 높고 결합해 하나의 입자가 될 가능성이 크다. 이런 과정을 우리는 공결합 coalescence라고 부른다. 이는 마치 흐름이 쿼크에 먼저 주어지고 입자는 그 흐름을 그대로 따라 태어나는 것과 같다. 공결합 모델은 NCQ scaling을 설명해주는 강력한 도구다. 그리고 이 모델이 옳다면 우리는 특정 입자의 내부 구조를 그 흐름 패턴만으로도 추론할 수 있다. 예를 들어 F980이라는 입자의 흐름을 측정하고 그 값이 두 개의 쿼크로 된 입자와 같다면 그것은 우리가 수십 년 동안 의심하던 F980의 정체를 밝혀줄 수 있는 단서가 된다. 충돌이 끝나고 입자들이 사라진 그 짧은 순간 우리는 잔잔한 흐름의 흔적을 따라 우주의 본 모습을 본다. 거대한 실험실은 그렇게 보이지 않는 것을 보는 거울이 되고 작디 작은 흐름은 그렇게 거대한 진실을 말해준다. 그리고 그 흐름의 곡선을 따라가면 우리는 그곳에서 정보라는 더 근본적인 원리를 만나게 될지도 모른다. 다음 장에서는 바로 그 정보, 그리고 흐름 너머의 패턴을 읽는 시선, 즉 IG-RUEQFT 이론의 시작점을 향해 나아간다. 4장 F980 사건 파일 수수께끼 입자 정체를 드러내다. 한밤중에 울리는 전화벨처럼 어떤 입자들은 조용히 물리학자들을 깨운다. 이 녀석 정체가 뭐지?
F980. 이 이름은 참으로 밋밋하지만 그 안에는 물리학계의 50년짜리 미스터리가 담겨 있었다. 실은 이 입자는 그리 눈에 띄지 않는다. 화려한 붕괴도 없고 무거운 질량도 아니고 딱히 이론적으로도 특별한 곳에 있지 않다. 하지만 어딘가 석연치 않았다. 분명 파이 플러스와 파이 마이너스 두 개의 파이온으로 붕괴하는 것이 관측되는데 이게 도무지 어떤 조합으로 이루어진 입자인지 확신이 없었다. 왜 F982 특별한가? 처음에는 모두가 이렇게 생각했다. 아, 이건 그냥 메손이겠지. 쿼크 하나, 반쿼크 하나. 그랬다. 메손은 대부분 그런 식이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F980은 평범한 메손에 비해 너무 무겁다. 그리고 붕괴되는 방식도 너무 강하다. 그래서 다른 해석이 나왔다. 혹시 4개의 쿼크 QQQQ가 엉켜있는 사중 쿼크일까? 아니면 K메손과 K반입자가 느슨하게 결합한 분자 상태는 아닐까? 심지어 어떤 이는 글루온이 함께 얽힌 하이브리드 입자일지도 모른다고 했다. 마치 한 사람의 정체를 두고 형사다, 스파이다, 이중 스파이다, 외계인이다까지 다양한 추측이 쏟아지는 것처럼. 어떻게 측정했나? 파이 플러스 파이 마이너스 재구성과 흐름의 곡선. CMS 실험팀은 이 입자의 움직임을 추적하기 시작했다. 무기는 단 하나, 흐름 B. F980은 붕괴되어 파이 플러스 파이 마이너스로 나뉜다. 두 입자가 검출기에 남긴 흔적을 분석하고 그들의 운동량을 조합해 원래 입자의 경로를 재구성한다. 그렇게 수억 개의 충돌 데이터를 정리하고 나니 F980 입자도 B, 즉 흐름 계수를 갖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다. 이 흐름은 마치 성격 테스트처럼 그 입자가 어떤 조합으로 이루어졌는지를 은근히 드러내는 패턴의 거울이 된다. 통계로 말하기 NQ, 2BS, 4BS, 3. 자, 이제 실험값은 손에 들어왔다. B의 곡선이 어떤 모습인지도 알게 되었다. 그 다음은 비교다. 만약 F982 평범한 메손 QQ라면 그 흐름은 NQ2 기준에 맞을 것이다. 하지만 사중 쿼크 QQQ라면 NQ4, 하이브리드라면 NQ3 근처여야 한다. 그리고 결과는 NQ2, 즉 보통 메손 가설이 통계적으로 압도적인 우위를 보였다. 사중 쿼크 가설보다 7.7 시그마나 더 정확하고 하이브리드보다도 3.5 시그마 더 우세하다. 이건 마치 법정에서 결정적 증거를 제출한 것과 같다. 정체불명의 용의자가 사실은 평범한 시민이었다는 판단. 결론의 의미는 보통 메손 QQ로 기운 저울. 이 결과는 단순히 입자 하나의 정체를 밝힌 게 아니다. 우리는 이제 흐름이라는 물리적 패턴을 통해 보이지 않던 내부 구조까지 읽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확인했다. 쿼크 수에 따라 흐름이 다르고 그 흐름이 다시 쿼크 수를 역으로 추론하게 만든다. 이건 마치 음악의 멜로디만 듣고 이건 피아노다, 이건 바이올린이다 라고 알아맞히는 것과 비슷하다. 한계와 다음 질문. 흐름의 그림자 너머.
하지만 여기서 끝은 아니다. 흐름의 곡선은 절대적인 것이 아니다. 입자수, 충돌 에너지, 온도 등에 따라 약간씩 달라진다. 공결합 모델이 이 모든 것을 완벽히 설명할 수 있는지도 아직은 모른다. 무엇보다 다른 이상한 입자들 O980, F500, X3872, TCC 등은 아직도 미스터리다. 그들도 하나하나 흐름을 통해 판별해야 할 것이다. 그리고 이 흐름 뒤에는 어쩌면 정보의 흐름, 엔트로피의 기울기, 게이지장의 변형된 형태가 숨어 있는지도 모른다. 그래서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간다. 정보를 게이지로 읽는 시선, IG-RUEQFT 이론의 문을 열어보려 한다. 우주는 어쩌면 입자만이 아니라 정보의 패턴으로도 스스로를 드러내는 존재일지 모르니까. 오늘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토트샘의 사이언스 캐치로부터.